안녕하세요. 미스터 쪼의 리뷰룸입니다. 오늘은 출시한 지 시간이 지났지만 저의 피부 건강을 위해서 어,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. 바로 짜잔! 샤오미 세척기입니다. 정식 명칭은 샤오미 에라크린 초음파 세척기 안경 렌즈 라고 하더라고요. 실제 인터넷에는 샤오미라는 타이틀이 있어서 샤오미에서 정식 출시한 제품이라고 오해할 수 있는데요. 이 제품은 샤오미와 샤오미의 공식 파트너인 이제 에라크린, 여기 보시는 이제 에라크린이라는 업체와의 콜라보를 통해서 출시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썸네일에서 샤오미 세척기라고 잘못 이해하고 오신 분들께는 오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. 사실 이 제품을 어, 주문한 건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이었어요. 거의 육 개월, 칠 개월이 지나가는데요. 그때 저 자신에게 주는 크리스마스 선물이었던 것 같은데 아직도 언박싱을 하지 않았었나 보네요. 방 정리하다가 무슨 박스가 있길래 그래서 봤는데 이 제품이 있어가지고 뜯지도 않았어요. 그래서 바로 얼른 촬영 준비를 하는 겁니다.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제 안경이 코받침이 없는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콧등에 걸치는 안경을 쓰거나 받침대 없는 풀대 안경을 쓰고 있는데요. 안경 렌즈만 닦지 그 외에는 어떠한 세척 활동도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인지 콧등 쪽에 피부 트러블이 자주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아주 가끔 안경 가게 앞을 지나가다가 세척기가 있으면 이렇게 세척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 세척기를 집에서 할 수 있다는 소리를 듣고 바로 서치를 통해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이 제품을 언박싱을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어, 보시면 안경, 시계, 뭐 액세서리, 만년필, 뭐 틀니까지 내네요. 그리고 뭐 치발기, 수저, 면도기, 빗, 손톱깎이, 브러쉬, 호루라기 뭐 이렇게 되네요. 어, 제가 실제 많이 쓰는 거는, 쓰게 될 거는 뭐 안경, 안경이라던가 수저, 면도기, 면도기가 전기 면도기 필립스 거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이 가장 많이 쓸 것 같습니다. 열어보면 이제 에라크린이라는 이제 설명서가 있네요. 제품을 뜯으면 이제 본체가 있고요. 이제 비닐로 쌓여져 있네요. 제품은 어, 뭔가 좀 두꺼운 필통? 한 필통 두 개? 어, 그거보다는 뭐랄까 도시락의 밥통 같은 느낌이에요. 어, 실제 들어오면 네, 신기할 것 같고, 일단은 박스를 한번 뜯어볼게요. 박스에 더 있나? 박스는 되게 간단해요. 네, 전원이 백십 볼트예요. 그래서 요거 백십 볼트라서 이거를 껴야 되겠네요. 돼지코 구매 안 하면 좀 힘들 것 같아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네, 일단 다시 왔는데요. 지금 이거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백십 볼트에서 이백이십 볼트를 사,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이제 변환 젠더 같은 겁니다. 이거를 여기다 껴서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본체를 열어볼게요. 본체를 열게 되면 이제 도시락, 아까 말씀 도시락의 밥통 그릇처럼 이렇게 생겼고요. 어, 이 제품 재질은 확인해 보니까 스테인레스 재질이네요. 어른들이 사용하는 그렇게 스댕이라고 하죠. 스댕. 스댕 제품이고요. 그리고 무게는 공식 홈페이지 기준으로 사백오십 그램인데 여기서 세척을 위한 물을 넣게 되면 좀 더 무거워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앞 이제 고무 미끄러지지 않게 고무가 설치되어 있고요. 일단은 제품을 사용하는 거는 뚜껑을 이렇게 열고요. 그리고 어, 거의 오백 밀리리터가 다, 오백 밀리리터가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오. 안경은 오, 뭐 되게 지금 제가 진짜 쓰고 있는 건데 엄청 많이 나오네요. 야, 이거를 이런 문제를 가지고 제가 안경을 계속 쓰고 다녔으니 계속 피부 트러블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겠네요. 오? 제품을 다시 꺼내 볼게요. 어, 이거 근데 보시면 물이 엄청 뿌얘졌어요. 뭔가가 먼지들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나온 걸 보실 수 있어요. 이제 마지막으로 이 가위를 한번 넣어볼게요. 가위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때가 많이 껴있어요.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얼룩도 지금 있고요. 되게 많은 먼지가 묻어 있어요. 제 방에는 이렇게 <laughs> 청소도 자주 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더러운 게 많을까요? 일단은 요거는 거름망을 빼놓고 거름망을 이걸 잠깐 빼고요. 요거를 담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오, 여기 보이시죠? 여기. 오, 똑같은 게 오, 제품을 꺼내봤는데 글쎄요, 이게 녹 같은 부분 여기 같은 경우에는 빠지진 않았어요. 분명히. 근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게 이제 그 녹들이 빠진 거거든요. 큰 먼지들은 빠진 것 같고 세부 작은 먼지들은 빠진 것 같은 느낌은 들진 않아요. 지금 이렇게 녹 같은 경우가 지금 뭐 물에 담갔다 빼서 그런 건지 이렇게 녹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. 네, 이 제품의 장점이라면 안경 가게에서 할 수 있었던 어, 세척을 집에서도 간편하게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에요. 지금 여기는 물만 넣었는데 물 외에 중성세제를 한두 방울 정도 더 넣게 되면 좀 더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근데 제가 해보진 않았는데 어, 세제보다는 그냥 안경을 수시로 닦는 정도에서 물로 그냥 세척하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. 단점으로는 어, 글쎄요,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빠지진 않는 것 같아요. 이게 어, 단순히 생활용품에 그냥 큰 먼지를 떼내는 정도면 좋겠지만 어, 뭐 이렇게 녹 같은 게 굉장히 그 세월이 지나면서 이제 발생하는 그런 굉장히 그런 떼기 어려운 녹들 있잖아요. 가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런, 요런 부분들, 이제 스티커, 이거는 스티커가 조금 잔, 이제 흔적이 좀 있는데요. 이제 요런 것들은 빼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리고 강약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계속 기다리는 정도밖에 사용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한 삼 분 정도라고 하는데 삼 분 동안 그냥 기다렸다가 안 되면 그냥 포기, 뭐 이런 좀 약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아요. 이 제품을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. 어, 긁힘 방지용 에이비에스 보조틀이라고 하는데 이게 보조틀이라고 하네요. 네, 보조틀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 이제 뭐 긁힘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데 사실 이 제품이 이 보조틀이 사실은 필요할까 싶어요. 물론 여기다가 뭐 액세서리나 이런 거 금속 제품을 넣으면 되긴 하겠지만 저는 사실은 액세서리가 없기 때문에 이 제품은 이, 이 보조틀은 사용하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작동 중에 손을 이렇게 지금 전원을 뺐는데 손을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이게 초음파이기 때문에 찌릿찌릿한 이제, 어, 느낌이 들 수 있어요. 판매 주의사항을 보면 피부에 상처가 있을 경우에 이게 손을 넣게 되면 이게 자극이 돼서 이게 굉장한 트러블이 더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는 내용이 있습니다. 방수가 되는 제품을 이렇게 넣을 수는 있는데 이게 초음파로 작동되기 때문에 방수 제품이다 하더라도 간혹 물에 들어갈 수 있는 리스크가 존재한다고 해요. 그래서 그거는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안경 외의 제품들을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지는 않을 것 같아서 안경만 사용할 것 같고요. 방수가 되는 전자기기나 그 외에 뭐 드라이버나 뭐 이런 손톱깎이, 그냥 간단하게 사용해서 손톱깎이 정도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외에는 저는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. 네, 어, 이번에는 샤오미 에라크린 초음파 세척기를 언박싱 해보고 사용도 해봤는데요. 즐겁게 보셨나요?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